고린도후서 칠 장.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이여, 우리가 이런 언약을 받았으므로 각자의 육과 영의 모든 부정함을 깨끗이 씻어버리고 경외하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거룩함을 온전하게 합시다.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에게 열어주십시오. 우리는 아무에게도 잘못한 적이 없으며 그 누구도 더럽히지 않았고 기만하지도 않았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정죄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내 마음에 거하고 있으며 나는 여러분과 같이 죽고 살 것이라고 이전에 이미 말하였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향해 담대하게 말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을 대신하여 내가 자랑합니다. 우리가 온갖 환난을 겪고 있음에도 여러분에게서 위로를 받아 아주 기쁩니다. 사실대로 말하면 우리가 마케도니아에 도착하였을 때 우리의 몸은 전혀 휴식을 취하지 못한 상태였으며 우리는 모든 면에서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갈등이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보내주셔서 사기가 떨어진 우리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디도의 방문만으로도 우리가 위로를 받았는데 디도가 여러분에게서 위로를 받았다는 말을 전해 듣고 우리 또한 위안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이 나를 열망하고 애도하며 나를 위해 열성적으로 노력한다고 디도가 전해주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정말로 기뻤습니다. 만약 내 편지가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 하여도 전에는 이런 것들을 후회하였지만 지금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런 서신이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상하는 것은 잠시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는 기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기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슬픔이 여러분을 회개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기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후회하게 되었으므로 여러분은 우리 때문에 손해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슬퍼하면 회개가 일어나고 회개는 여러분을 구원으로 인도하므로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세상의 방식대로 슬퍼하면 여러분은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슬픔에 빠졌는지 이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 슬픔으로 인해 여러분에게 어떤 성실함이 생겼는지, 자신의 어떤 것들을 정리하였는지, 어떤 분노가 생겼는지, 어떤 두려움이 생겼는지, 어떤 강렬한 열망이 생겼는지, 어떤 열정이 생겼는지, 어떤 방위성이 있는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모든 측면에서 볼 때 여러분 자신이 이 문제에 있어 확실하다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은 부당한 일을 행한 사람 때문에 보는 것도 아니고 부당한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을 위해 보는 것도 아니며 오직 여러분에 대한 우리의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에게 드러내기 위해 이 편지를 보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위로로 평안해졌으며 디도가 기뻐하기에 우리 또한 매우 즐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로 인해 디도의 영이 새 힘을 얻었습니다. 내가 디도에게 여러분에 대한 자랑을 조금 하였지만 나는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오직 진실만을 말한 것처럼 우리가 디도에게 자랑한 것 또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디도를 어떻게 받아들였고 여러분이 어떻게 순종하였는지 디도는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 대한 그의 애정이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나 또한 모든 면에서 여러분을 확신하게 되었으며 이에 매우 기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형제들이여, 마케도니아 교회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고난 가운데 큰 시험을 당했음에도 마케도니아 교회들에게는 기쁨이 넘쳤고 극심한 빈곤 속에서도 그들은 후덕한 마음으로 헌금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증언하건대 그들은 각자 능력대로 오히려 능력 이상으로 자발적으로 헌금했으며 성도들을 섬길 수 있도록 예물과 형제를 주실 것을 그들은 절박하게 간구하였습니다. 우리가 소망한 것 그 이상으로 그들은 먼저 자신들을 주님께 바친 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에게 헌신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디도에게 강권하였습니다. 디도가 이미 이 사역을 시작하였으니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충만하게 되기를 원한다고 디도에게 말하였습니다. 오직 여러분은 믿음, 말씀, 지식, 성실함, 그리고 우리에 대한 사랑, 이 모든 측면에서 충만하기 때문에 이런 은혜 또한 여러분에게 충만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명령을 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성실함을 여러분에게 전하여 여러분의 신실한 사랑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진정 부유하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위해 가난하게 되셨고 주님의 가난함으로 인해 여러분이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여러분에게 조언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시작한 일을 계속하는 것도 좋지만 일 년 전에 하려고 하였던 그 일을 이제 마무리 짓는 것도 여러분에게 좋은 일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여러분이 그 일을 마무리하십시오.
그 일을 할 여건이 갖추어져 있으므로 여러분이 현재 가지고 있는 것으로 그 일을 마무리하십시오. 무리하지 마시고 먼저 자발적으로 각자 가지고 있는 범위 내에서 바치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는 편하게 하면서 여러분에게만 부담을 주려고 이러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오직 공평하기 원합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의 풍성함이 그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다음에는 그들의 풍성함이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게 될 것입니다. 많이 거둔 자도 남긴 것이 없으며 조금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을 위해 열성적으로 노력하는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디도에게도 부어주셨습니다. 디도는 원래 매우 근면 성실한 사람이라 나의 권면을 받아들이고 여러분에게 갈 것을 자신이 스스로 결단하였습니다. 디도와 함께 한 형제가 같이 파송되었는데 모든 교회에서 그 형제의 복음을 칭찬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들이 그를 선택하였으므로 그는 우리와 함께 이 기금을 가지고 여행을 떠날 것입니다. 우리의 이 사역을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의 준비된 마음 또한 잘 드러났습니다. 누구도 우리를 책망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이 많은 기금을 조심히 잘 관리해야 합니다. 주님의 관점에서는 물론이고 사람의 관점에서도 우리는 명예롭게 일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우리 형제를 파송하였습니다. 그는 모든 면에서 근면 성실한 형제라는 것을 우리가 보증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 형제도 더욱더 근면 성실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디도에 관하여 누가 물으면 디도는 나의 동료이며 여러분을 위해 일하는 동역자라고 전해주십시오. 또한 함께 간 우리 형제들에 대해 누가 물으면 그들은 교회, 즉 그리스도의 영광을 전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하십시오. 그러니 여러분은 교회 앞에서 그들에게 사랑의 징표를 보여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대신하여 자랑해도 된다는 그 근거를 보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기존의 한글 성경은 항상 이해하기 어려운 책입니다. 그래서 영어판 엔케이제이브이 성경과 여러 주석과 참조문헌을 활용하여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쉽게 풀어 표기하였습니다. 성경을 듣고 읽을 때 주님의 영이 임재하기 원합니다. 택함을 받았으나 그 사실을 모른 채 아직 어둠에서 방황하고 있는 어린 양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들어 주님의 새 언약을 확신하고 소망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 무궁토록 권세를 누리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